서로 축복하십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사랑합니다. 한 번만 더 하십니다. 행복합니다. 아, 여리고 지역에서 대표적인 두 가지의 사건이 일어납니다. 어제의 사건은 여리고 들어가기 초, 초입에서 그 근처 여리고 성 바로 인근에서 일어난 사건이었고, 오늘 말씀은 여리고라고 하는 도시에 들어가서 그 안에서 있었던 사건입니다. 두 가지의 사건을 가만히 이렇게 미루어서 이렇게 들여다보면 자, 흥미로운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어제 이제 드러난 사람의 이름이 마가복음에 의하면 이름이 있었죠. 바디매오라고 하는 사람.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은 이름이 익숙한 사람이에요. 누가 등장해요? 삭개오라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근데 이제 바디매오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경제적으로 거지였어요. 구걸하던 사람이다 이 말이죠. 아, 이제 마가복음에 보시면 이제 그가 그런 모습으로 살은 것이 나타나고요. 그러면 삭개오는 경제적으로 부자였어요, 가난했어요? 부자였습니다. 경제적으로 보면은 이 사람하고 이 사람의 차이가 하늘과 땅 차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clears throat> 바디매오가 신체적으로 무슨 장애를 가지고 있었죠? 시각장애인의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삭개오도 신체적으로 장애를 가지고 있습니다. 키가 작았어요. 뭐 키가 작은 것이 무슨 장애일까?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만은 <clears throat> 기록에 의하면 삭개오의 키가 한 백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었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두 사람 다 장애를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이 사람들만 장애를 가지고 살까? 여러분들은 장애가 없으셔요? 안경 썼어요, 안 썼어요? 여러분, 이거 장애예요? 아니면 정상이에요? 사람이 살면서 장애가 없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신체적으로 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보면서 손가락질 하셔야 돼요? 안 돼요? 하지 마세요. 왜? 나도 장애를 가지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바디매오도 장애가 있었고 삭개오도 장애가 있었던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바디매오가 막 거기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막 외쳤을 때 거기 앞서가던 무리들이 이 바디매오를 어떻게 해요? 막 꾸중을 하잖아요. 조용하라고. 여러분, 그렇게 되어져 있습니다만은 사실 영어로 말하면 shut up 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입 닥쳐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바디매오가 예수님에게 팍 다가서려고 하는데 거기에 방해꾼들이 있었어요. 그런 것처럼 이 삭개오도 예수님을 보고 싶어서 팍 왔는데 누가 많아요? 사람이 많은 거예요. 사람들이 많아서 도저히 예수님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키는 작죠. 사람은 많죠. 깨금발 해도 안 보이는 거예요. 펄짝펄짝 뛰어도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디매오에게도 난관이 있었고 삭개오에게도 난관이 있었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믿음의 삶의 여정을 살아가는 동안에 어려움이 없으면 참 좋겠습니다만은 주님과의 관계를 단절시키려고 하는 방해적인 요소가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 믿음으로 뛰어넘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님 보기 위해서 온 거지 사람에 의해서 예수님 보는 것을 방해받거나 그렇다고 해서 거기서 주저앉기 위해서 온 게 아니에요. 아멘이죠. 그러니까 바디매오도 누구만 생각했는가? 주님만 생각한 거예요. 삭개오도 누구만 보기를 원했어요? 예수님만 보기를 원한 거예요. 그러니까 바디매오나 삭개오나 그가 간절히 바라고 원하던 대상은 예수님이었어요. 성광교회 오시는 목적이 뭘까요? 주님 만나려고. 여기 오시는 목적이 뭘까요? 성령의 은혜 받으려고. 여기 오시는 목적이 뭘까요? 말씀으로 충만히 꿀을 먹어서 오늘도 그 말씀 먹고 복되게 살고, 그 말씀 먹고 하나님의 은혜 받고 살고, 하나님의 아버지의 사랑을 받으면서 살려고. 여러분, 그게 목적이죠? 근데 거기에 중간에 사람이 끼어 있더라 이 말이에요. 그런 경우가 있다 하더라도 그 속에서 좌절하지 마시고 그 속에서 주저앉지 마시고. 왜요? 우리의 목적은 사람이 아니니까, 사람 보기 위해서 온 게 아니니까. 그래서 이 바디매오도 이 삭개오도 그 장애를 극복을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바디매오 속에 믿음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믿음이 있었죠. 어떤 믿음이 있었는가? 바디매오의 입을 통해서 나오는 놀라운 예수님을 향한 호칭의 고백이 있습니다. 바디매오가 뭐라고 외치고 있죠? 다윗의 자손 예수여. 그 다음에 뭐가 나와요? 주여가 나옵니다. 그러면 삭개오 속에 믿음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믿음이 있었어요. 왜요? 삭개오의 입을 통해서도 나오는 고백이 있었습니다. 무슨 고백이죠? 주여요. 주여 보시옵소서.
지금 여기서 이 누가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뭘 지금 가르쳐 주시려고 이 말씀을 대조적으로 기록하고 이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고 있을까? 이 사람은 거지입니다. 그리고 시각장애인입니다. 그러면 유대인들의 관점으로 봐서는 이 사람들은 대중 앞에 나오면 안 돼요. 특별히 거룩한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이에요. 또 하나, 이 삭개오라는 사람은 사회적으로 뭐라고 지금 이렇게 지칭을 받았던 사람인가? 여기서 말하고 있죠. 예수님이 그 집에 들어간다. 그러니까 막 수군거리잖아요. 수군거린다는 이야기는 작은 목소리로 투덜투덜 댔다 그 말이에요. 뭐라고 투덜대요? 이 사람이 누구의 집? 죄인의 집. 자, 여러분, 삭개오가 죄인이에요, 아니에요? 퀴즈 한번 내보죠. 삭개오가 죄인입니까, 아닙니까? 구체적으로 질문해 볼까요? 삭개오가 무슨 죄 지었어요? 그것은 통념적으로 생각하는 관념일 뿐이에요. 도대체 삭개오가 무슨 죄를 지었을까? 그때의 죄인이라고 하는 것은 경건하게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봤을 때 저 부류의 사람은 죄인이라고 낙인을 찍은 거지, 삭개오가 죄를 지은 게 뭐냐고요. 그게 그 당시 사람들이 이 바리 바디매오도 죄인이고 삭개오도 죄인이라고 아예 딱 분류를 해놓은 거예요. 여러분, 가난하면 죄인입니까? 몸에 신체적인 어떤 불구를 지니고 있으면 다 죄인 덩어리입니까? 근데 우리 생각에 그런 게 있더라 이 말이에요. 오늘 예수님은 그들의 입을 통해서 제자들조차도 깨닫지 못하는 영적 비밀이 그들의 입술을 통해서 고백되고 있는 거예요. 제자들은 지금 모르고 있잖아요. 하나도 깨닫지를 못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사회적으로 죄인이라고 낙인을 찍고 있는 그들의 입을 통해서 주여. 여러분, 주여라고 하는 단어는 엄청난 믿음의 고백입니다. 아멘입니까? 왜요? 이 주여라고 하는 단어가요, 그 기가 막히게 도마, 여러분 기억하시죠? 도마? 칼도마가 아니라 도마, 도마. 그 도마가 주여라고 하는 말을 언제 고백한 줄 알아요? 예수님 부활하신 다음에 친구들이 막 도마가 없던 그 시간에 예수님이 오셔서 부활한 그 모습을 보여주니까 도마가 나중에 돌아왔잖아요. 돌아와서 야, 예수님 부활하셨다고. 그러니까 도마가 무슨 이야기야, 예수님 돌아가셨는데. 아니야, 봤어, 봤다니까. 그래도 예이, 쓸데기 없는 소리 하지 마. 죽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날 수 있어. 그래서 도마가 계속 의심을 하죠. 예수님이 다시 나타나셔서 손을 보이시고 옆구리 보고 만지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그러잖아요. 그때 도마가 그때 가서 주여. 그러니까 이 누가는 바로 이 사람들이 전혀 죄인으로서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도 없고 예수 믿을 수도 없다고 생각하는 그들의 입을 통해서 제자들도 고백하지 못하는 주여, 헬라어로 큐리오스, 그 단어가 나오도록 했대요. 여러분, 믿음의 세계는요, 세상적으로 보는 가치와 세상적으로 보는 판단하고는 영 다를 때가 많아요. 어때 저 사람 속에 믿음이 있나 싶었는데 그 속에 너무 귀하고 소중한 믿음이 있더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바디매오의 입술을 통해서도 주여, 삭개오를 통해서도 주여 라고는 그 말이 외쳐졌단 말이죠. 그러면서 이 두 사람 모두에게 공이 따라오는 그 다음에 말들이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 이 바디매오가 주여 나를 보기를 원하나이다. 그러니까 그 다음에 예수님이 네 믿음이, 바디매오 속에 믿음이 있었다 이 말이에요. 미, 믿음이 너를 어떻게 하였으니? 구원하였으니. 구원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잖아요. 삭개오도 마찬가지입니다. 뽕나무에 올라가 있는 그 삭개오, 바로 그 지점, 참 영어 번역을 보시면 아주 재밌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저렇게 가시다가 삭개오가 서 있는 바로 그 스팟이라고 그랬어요. 바로 그 지점에 예수님이 똑 서신 거예요. 마치 바디매오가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하는 그 막 소리를 지르면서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그렇게 간구하는 그 소리를 예수님이 딱 들으시고 멈춰 서 있는 것처럼 삭개오가 있는 그 자리, 바로 그 스팟, 바로 그 자리에 예수님이 stood up, 딱 멈춰서서 삭개오를 보고 뭐라고 그래요? 속히 내려와라. 내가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노라. 저는 그 부분이 참 재밌어요. 속히 내려와라. 그러니까 삭개오가 어떻게 해요? 급히 움직입니다. 여러분, 이 단어 속에, 부사 이 단어 속에 속히 내려와라, 삭개오가 급히 움직여요. 주님이 우리를 뭔가를 위해서 우리 부르실 때 주저하지 마시고 핑계대지 마시고 그래서 그 다음에 예수님이 내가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노라, 그렇게 예수님이 삭개오를 축복을 합니다. 그래 그 다음에 삭개오의 반응이 금방 나옵니다. 무슨 반응이 나오는가? 주님, 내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습니다. 여러분, 쉬운 일이에요? 어려운 일이에요? 부자입니다. 부자가 재산 절반, 절반 떼어낸다는 것은 가난한 사람이 자기 재산 절반 떼는 것보다 어렵습니다. 백억을 버는 사람이 십억, 십일조 내는 것은 진짜 어렵습니다. 백만 원 버는 사람이 십일조, 십만 원 떼는 거하고요, 백억 버는 사람이 십일조, 십억 떼는 거하고 진짜, 물론 액수는 저기 하다 하더라도 느끼는 감정이 다르다 그 말이죠. 여기 부자가 자기 재산의 절반을 툭 떼어서 누구에게 줘요? 가난한 자에게 주겠고, 그 다음에 내가 토색한 것이 있으면, 남의 것을 억지로 빼앗은 것이 있으면 몇 배로 갚아요? 네 배로 갚겠습니다. 율법에 의하면은 네 배가 아닙니다. 오분의 일을 더해서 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그 다음에 그 말씀을 삭개오에게 해주고 있습니다. 뭐라고 해주시는가? 여기 이 삭개오에게도 자, 구 절에 보시면은 오늘 뭐가 구원이라는 단어를 똑같이 쓰고 있습니다. 사, 사람들이 봤을 때는 거지고 그리고 시각장애인이고 무슨 구원이냐 이 말이죠. 삭개오 세리장으로서 로마 정부에 붙어서 자기 동족의 피를 빨아먹는 도둑 중에 도둑이라고 생각하는 이 세리, 무슨 구원이라 이 말이죠. 근데 예수님은 이 바디매오에게도 구원을 선포하셨고 삭개오에게도 구원을 선포를 하셨어요. 그러면서 마지막 십 절 말씀에 내가 이 땅에 온 이유가 뭔 줄 아느냐? 잃어버린 자를 찾아서 뭐 하기 위해서? 구원하기 위해서. 여기 잃어버린 자를 찾아서 구원하기 위해, 영어로 보면 그렇게 돼 있어요. To seek. 내가 누군가를 막 찾는다 그 말이에요. To seek and to save. 그를 내가 살리기 위해서. 그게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향하여 막 부르짖잖아요. 그죠? 부르짖는데 바디매오도 예수님을 찾은 거예요. 여러분, 기도는 예수님을 찾는 거예요. 기도는 주님, 이 문제 속에서 주님이 오시옵소서. 이 풀리지 않는 이 어려운 이 문제 속에 주님이 오셔서 주님이 도와주시고 주님이 역사하셔서 여기에 대한 답을 주시옵소서. 그게 주님을 찾는 거거든요. 그러면 삭개오도 주님을 찾았을까요? 안 찾았을까요?
찾기는 찾았어요. 왜? 보기 위해서, to see, 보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런 아웃, 달려온 거예요. 그 다음에 to see, 보기 위해서 어떻게 했어요? To climb sycamore tree, 뽕나무 위에 올라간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뽕나무가 아닙니다. 여러분 성지순례 가셔서 여리고에 가시면 꼭 사진 찍으라고 하는 데가 있어요. 이 나무가 삭개오가 올라간 나무입니다. 그러면 세상에 이 나무가 그 나무냐고 쭉 서가지고 단체 사진 찍고 치즈 그리고 치칵 찍으면서 다녀오신 다음에 사진을 딱 보여줘요. 이 나무로 말할 것 같으면 삭개오가 올라간 나무였고 삭개오 바로 올라간 그 밑에서 예수님의 삭개오를 불렀던 나무라고. 아닙니다. 어쨌든 그 나무에 막 올라가잖아요. 지금 삭개오가 누구를 보고 싶은 거예요? 예수님 보고 싶은 거죠. 바디매오도 삭개오도 주님을 보고 싶은 열정이 있었던 거예요. 그 열정이 있으니까 주님이 그들을 만나셨고, 여러분 이 새벽에 새벽에 제단을 쌓는 것은 우리가 주님 보기 위한 열정입니다. 간절히 찾는 자에게 내가 너를 만나리라. 여러분 새벽마다 오셔서 주님 만나시고 하나님 만나시고, 왜요? 만나주세요. 거지의 시각장애인도 주님이 만나주셨고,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죄인이라고 이렇게 치부를 당하던 그 삭개오도 주님이 만나주셨고 만나주셨어요. 근데 한 가지 차이가 있습니다. 이 바디매오는 굉장히 적극적입니다. 사람들이 막 뭐라고 그래도 더욱 크게 소리질러, 사람들이 막 꾸중을 하더라도 다윗의 손 예수여 우리로 하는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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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소리를 지르고. 그런데 비해서 이 삭개오는 소극적입니다. 만약에 이 삭개오가 바디매오처럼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다 할지라도 그 사람들을 막 헤집고, 아이 여보시오 조금만 좀 비켜달라고. 여러분 키가 작으면 다리 사이로 쏙 들어가면 되잖아요. 사이로 팍 쏙 들어가면서 아이 좀 조금만 비키라고, 나 예수님 보고 싶다, 좀 좀 비키라고. 그러면 아무리 사람들이 인색하다 하더라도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자리는 내줄 수 있잖아요. 근데 삭개오는 어디로 올라가요? 소극적이라 이 말이에요. 차마 자기가 예수님 앞에 떳떳하게 나서고 싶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샤이 크리스찬이라고 그래요. 부끄럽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삭개오 입장으로서는 굉장히 소극적이에요. 앞에서 이렇게 예배 인도하다 보면 어떤 분들은 설교를 들을 때에도 아, 그냥 이렇게 고개를 내밀고 그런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을 볼 때마다 참 감사하죠. 아, 어떻게 쓰는지 말씀을 잡수시기 위해서. 근데 어떤 분들 보면 설교를 들을 때에도 조금 자세가 그런 분들이 여기는 없는데 가끔 있어요. 은혜 받는데 소극적이라 이 말이에요. 찬양을 부를 때에도 막 적극적으로 부르는 분이 있고요, 그렇지 않는 분이 있어요. 근데 괜찮아요. 소극적인 이 삭개오에게 주님이 적극적으로 다가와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부르짖으면 적극적으로 주님이 응답하시고, 소극적으로 좀 나서기 뭐하고 그러면서 감추어진 모습으로 있는 삭개오라 할지라도 주님이 먼저 다가오셔서 삭개오야, 이름을 불러주잖아요. 속히 내려와라. 그러니까 삭개오가 급히 내려와서 주님을 맞이하고 환영합니다. 여기에 또 하나 우리들이 집중해서 봐야 할 내용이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 이 삭개오의 회심이에요. 삭개오의 회심인데 그게 이제 팔 절입니다. 팔 절. 같이 한번 팔 절만 읽습니다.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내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이게요, 그 앞에 십팔 장에 뭐가 나오느냐면 젊은 청년 이야기가 나와요. 영생대, 영생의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에게 찾아왔잖아요. 그러니까 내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줘라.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 부자 청년이 근심하여 돌아가니라 그랬어요. 근데 그 앞에다가 뭐라고 썼느냐면 돈이 많음으로, 재산이 많음으로 근심하여 돌아갔느니라. 그렇게 십팔 장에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 삭개오는 스스로가 예수님 앞에 자기의 회심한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삭개오는 어떻게 해서 이런 회심의 사건이 일어날 수가 있었을까? 주님 앞에 딱 서서 주님이 내 집에 들어오겠나이다. 여러분, 그 이야기는 삭개오의 집에 들어간다는 말도 되지만 삭개오의 영혼 속에 주님이 들어가신다는 얘기예요. 마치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있는 말, 십이 절에 있는 말씀대로 예수님을 영접하는 거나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다 보니까 삭개오의 마음속에 아, 내 인생의 주인은 주님이시다, 물질이 아니다. 이게 믿음 안에서 가지게 되는 가치관의 변화입니다. 가치관의 변화.
우리 한국 사람들에게 행복하세요 그렇게 물으면 어떻게 대답할 것 같아요? 지금 한번 여쭤볼까요? 여러분 행복하세요? 한국 사람들에게 행복하세요 물으면 칠 퍼센트밖에는 행복하다고 대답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똑같은 질문을 아프리카 사람들에게 던지면 아프리카 사람들은 행복하세요 이렇게 물으면 놀랍게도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 행복하다고 그럽니다. 그러면 우리는 못 먹는 것도 아니고 못 사는 것도 아니고, 지금 전 세계 경제 규모로 봐서 한국이 십 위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미 알고 있고, 국민소득이 이미 삼만 달러가 올라섰고, 그럼 좀 행복해야 되지 않아요? 좀 웃으면서 살아야 되지 않아요? 여러분 그래요 안 그래요? 예. 도대체 어느 정도 가져야 행복할까요? 도대체 어느 정도 누려야 행복할까요? 아니, 인생 다 살고 나서 죽을 때쯤 가서 나 이제 행복해 하고 끝나면은 속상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행복에 대해서 먼 나라 이야기처럼 그렇게 느껴질까? 심리학자들이 분석합니다. 왜 한국 사람들이 불행하다고 생각하는가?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뭐냐면 우리 머릿속에 공식이 하나 있습니다. 무슨 공식이 있는가? 돈 이꼬로 행복입니다. 이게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삶의 공식이에요. 그러니까 이 돈 이꼬로 행복이다 보니까 돈이 없으면 이미 행복은 끝난 거예요. 그 다음에 돈이 좀 생겼다 할지라도 그 돈이라고 하는 것은 한도 끝도 없어요. 그러면 돈 이꼬로 행복을 통해서는 행복을 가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왜요? 돈이 행복을 가져다 줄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늘 불행하다고 생각하고 사는 거예요. 없어서 불행하기도 불행하겠지만은, 돈이 없어서 정말 가난해서 불행하기도 하겠지만은, 있음에도 불구하고 불행하고, 잘 먹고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나는 행복하지 않다고 그러고, 잘 입고 있으면서도 나는 늘 가난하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살고 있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믿음 안에서 우리의 가치관이 변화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믿음 안에서 우리의 물질관이 좀 달라졌으면 좋겠습니다. 삭개오는 주님을 딱 영접하는 순간에, 아, 내 인생의 주인은 예수님이시다. 그러면 물질 반절 띄어서 주어도 나는 주님 때문에 행복하다 이 말이에요.
내가 남의 거 얼마나 내가 빼앗았는지는 모르지만은 그것을 넘치도록 네 배로 해서 내가 갚아준다 할지라도 나는 불행한 사람이 아니고 나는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그 은혜가 여러분 속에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우리 크리스찬들에게 이게 오늘 우리가 회복해야 할 영적 축복이에요. 예수 믿고 좀 웃고 사세요. 인상 쓰지 말고. 예수 믿고 오늘 허락해 주신 이 은혜를 좀 누리고 살고, 주님, 나 주님 때문에 행복합니다. 그러면 얼마나 좋아요. 오늘 삭개오를 통해서 주님 우리에게 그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은혜가 우리 속에 새롭게 충만하게 부어져서, 그래서 예수님 마지막에 인자가 왜 이 땅에 온 줄 아느냐? 잃어버린 자. 왜? 바디매오도 잃어버린 자였고 시각장애인이고 거지였고, 삭개오도 부자는 부자였지만은 세리라고 하는 그 직업 때문에 사람들로부터 계속 왕따당하고 잃어버린 자. 내가 그들을 찾아서 살리기 위해서 왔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삭개오가 어느 날 갑자기 이런 모습으로 살다가 주님 만나서 어느 날 갑자기 삭개오가 꽉 하고 재산 절반도 띄워주고 네 배로 갚고 그랬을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는 그렇게 착각하기가 쉬워요. 사실은 조금만 이 말씀을 자꾸 씨름을 하면 사실은 삭개오 속에 이미 영적 헝거가 있었어요. 그리고 이름 자체가, 삭개오라는 이름 자체가 순수하다는 뜻이거든요. 또 하나, 의로운 자라고 하는 뜻이에요. 삭개오가 세상적으로 쭉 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예수님 만나서 백팔십 도로 확 바꿔진 케이스가 아니라, 삭개오는 비록 직업은 세리지만 믿음으로 살아보려고 무진 고민을 하고 갈등을 했던 사람이에요. 오늘 우리에게도 그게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손바닥 이렇게 칠 때 혼자서 막 하면 손바닥 소리 나요? 아무래도 소리가 안 나잖아요. 삭개오가 열심을 내기는 냈지만 주님이 와주시지 않으면 손바닥 소리 안 나잖아요. 그래요. 두 가지 것이 함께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새벽에 열심 위에 주님이 찾아오셔서 우리 속에 놀라운 주님과의 만남의 축복이 있게 되기를 바라고, 그러면서 오늘 하루를 사는 동안 내 가치관이 바뀌어지고 물질관이 달라지고, 그래서 주님 때문에 오늘 하루가 감사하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